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2024년 미리 보는 운세, 또 대박난 띠가 있다면 오늘 어떤 띠를 또 말씀해 주실 거죠?
반갑습니다. 묘, 토끼, 네, 토끼띠.
묘, 토끼띠. 토끼띠 분들 일단 그러면은 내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주로 어떤 성격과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눈치가 빠르죠.
음,
눈치도 빠르고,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분들이 좀 마음이 여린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음, 음,
예, 눈치도 빠르고 빠르지만 마음도 여리고, 그리고 이 할까 말까 뭔가 이런 이게 결정권, 어떤 그 중요한 결정에 있어서 좀 망설이는 게 많아.
음, 음, 음,
그래서 중요한 거를 놓칠 수가 있다. 예, 하지만 내년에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추진하자.
음,
이런 운이 내년 이 토끼띠 이 해가 들어오네요.
오,
토끼띠 해에 토끼가, 아유, 내 동료가 많아지잖아.
아, 그쵸.
그죠? 내 동료가 많아지니까 원래 이게 토끼라는 건 약한 동물이에요.
음.
근데 결코 이 토끼가 약하진 않아. 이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권모술수에 또 능하기는 해요.
아, 권모술수.
<laughs> 이게 뭐냐면 이게 나쁘게 표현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한테 유리한 쪽으로 그냥 끌 일고 간다라고 할 수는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남한테 해는 주질 않고, 그래도 이제 해주지 않고 그냥 조화롭게, 예, 서로 서로 두루두루 잘 살기를 잘 살자 이런 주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내가 내 주변에 이렇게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 동료가 나를 받쳐주는 힘이 되겠다.
권모술수, 권모술수. 네. 음, 음,
이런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좋다라고 제가 뽑았는데, 이 토끼띠들은 눈치도 이 토끼띠가 눈치가 이게 어떤 분들은 참 빠르다고 느낀 분들도 많이 있는데 정말 진짜 눈치가 없구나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야.
음,
이게 느리다고 하면 마냥 느리고 빠르다고 하면 그냥 기가 막혀. 아주 그냥 초스피드 탁탁탁.
음,
그 대신 무언가의 하나의 주제에 딱 꽂히잖아요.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진짜 그 밑에서부터 젖먹던 힘까지 끌어올려가지고 하려고 하는 그런 성실함은 있어.
음,
그 성실함이 내 주변 동료들한테 이제 인정을 받게 되고 칭찬을 듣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그 성과도가 굉장히 내년에는 쫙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상승하고 올라가는 운에 들어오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 대신 뭐냐면 시기 질투가 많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쫙 치고 올라가면 이 성향의, 이 토끼띠의 성향의 주변에 이제 시기 질투가 조금 많아요.
음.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게 나는 잘하는데 내가 이쁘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미워할 수가 있어.
음.
그런 기운을 가지다 보니까 뒷말들이 이제 좀 구설이 좀 따를 수는 있는데, 아, 무시해버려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무시해버리고 본인은 본인 일만 열심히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다 보면 주변에서 여러 말이 이 말 저 말 들리든 말든 신경 써서 한쪽 귀로 딱 막아버리면 돼. 그러든지 말든지 막아버리고 본인 일에만 충실히 하다 보면은 내년에 그런 사람도 있지만 나를 진짜로 도와주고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의 기운을 받아서 앞으로 나아가면 쓸쓸하고 외롭지는 않겠다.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그렇네요.
그리고 이 토끼띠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특징, 장점도 있기는 하지만 20대의 토끼띠 같은 경우에 보면은 아직까지는 이 20대는 진짜 좀 여린 그 마음으로 사람한테 좀 많이 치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든지 말든지 사람한테 중심을 가져야 돼.
음. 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내 안에 중심을 꽉 잡고 있으면 아무리 어리더라도 건드리지를 않아.
음.
근데 아직까지는 그 중심을 잡는 그 힘이 좀 약하다.
음.
하지만 그래도 도와주는 기운이 있으니까 힘을 내고 전진을 하면 괜찮다.
음. 음.
마음 약하게 먹지 말아라 말씀드리고 싶고, 30대 딱 들어가면은 이제 자기 목소리를 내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예, 그동안 소심했던 그 기운이 있다면 내년부터는 나도 이제 할 수 있어.
음.
나도 뭔가 추진할 수 있어.
음.
나도 기운이 있어. 나도 도와주는 기운이 있으니 그 기운을 발판 삼아서 딱 본인 몫을 내도 괜찮은 운이 되겠고, 그리고 내년에 토끼띠의 운이 진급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기운 쪽에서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
음. 음. 음.
그리고 문서도 나쁘지 않아요. 문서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네.
음.
문서도 좋기 때문에 30대 문서 좋아요. 문서가 좋기 때문에 이 문서를 잡는 거에도 본인의 그 기운에서 도움을 많이 발휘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40대 딱 들어가면 이 40대에서 약간의 주춤거리는 게 있기는 해요.
음. 음.
아, 힘들다라고 할 수는 있어. 하지만 이 40대 들어오면 이제 내년에 이제 49이란 말이에요. 49인데 이 9수의 그 두려움 극복하시라는 얘기예요. 자신감을 가지고 진행하다 보면은 이게 우물쭈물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했죠. 이 40대 이분들이 좀 그런 성향이 많아요. 우물쭈물하다가 될까 말까 할까 말까 놓치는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그냥 추진하라. 내년엔 추진해도 괜찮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추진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60대 딱 접어드셨다.
음.
이 60대 들어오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61살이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그 운이에요. 이분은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고 하셔도 나쁘진 않겠네요. 이 60대에게 뭔가가 피는 운이다 라고 보여져요.
음,
61살인데 이게 딱 피는 운이 확 들어와요. 피면서 나한테 좋은 동료가 생겨. 그리고 그 동료가 나한테 힘을 줘. 야, 이게 아궁에서 그냥 그동안 불이 붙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열심히 열심히 아궁에 불을 붙였는데 이 나무가 젖은 나무네. 그런데 요번에 내년에 들어오는 운은 아주 잘 타.
음.
쫙쫙 타가지고 내가 원하는 요리를 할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laughs> 말이 많네요.
딱 어떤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시겠죠?
네, 오케이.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토끼티분들한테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네. 네. 토끼띠 분들 좀 소심한 성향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도 조용하게 내 자리에서 열심히 그 장작을 떼다 보면 이 장작이 점점 뭉근하게 떼주면서 진짜 다 타고 나면 이 장작이 내가 원하는 음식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 장작이 또 숯이 돼서 이 숯으로 또 다른 곳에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기다리고 인내했던 그만큼의 대가를 내년에 치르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기운 내시고 힘드시더라도 좀 참아내시고 저 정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열려있고 환영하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